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13절 말씀 한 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3절 말씀 한 절을 같이 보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같이 13절입니다. 로마서 11장 13절 시작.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 띄워주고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영광스러운 직분, 하나님의 부르심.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에 대해서 나는 영광스럽게 여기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두 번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두 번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부르심이 뭐냐? 띄워주시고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구원으로의 부르심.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구원으로 불러주신다는 거죠. 구원으로의 초대라고 하죠, 이거를. 왜 그러냐? 여러분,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아버지가 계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를 원하고 아버지가 계신 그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한다라면 구원으로의 초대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라. 아멘. 여러분, 이 구원으로의 초대에 우리 모두가 다 화답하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화답하면 구원받는 거죠. 이게 첫 번째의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의 부르심은 구원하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여 자녀 삼기 위하여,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하신다. 그래서 구원으로의 부르심이고요. 두 번째는 어떠한 부르심이 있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직분자로의 부르심이에요. 여러분, 직분 받으셨죠? 아멘. 여러분, 내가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부름받은 것은 뭐 집사는 덜 중요하고 권사는 조금 더 중요하고 장로는 아주 크게 중요하고 아니에요. 여러분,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맡은 직분이 모두 중요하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직분을 귀하게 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세상에서 장관 자리 하나 얻는 것만 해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영광스럽게 생각해요. 영광스럽게 생각해요. 영광스럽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리고서 자신을 장관으로 불러준 대통령을 위해서 막 굉장히 충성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참 안타까운 게 뭐예요? 우리가 부름받은 이 직분의 부르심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요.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주셨다. 여러분, 직분의 부르심은 내게 이 직분을 맡기신 분이 누구냐 라고 하는 것을 아는 순간 여러분 그것이 귀해져요, 귀해져요? 귀해지는 거죠. 귀중한 거죠. 소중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 받은 직분을 더 귀하고 소중하게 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 라이온스 클럽 아세요? 아세요? 아시면 좀 끄덕끄덕. <laughs> 저는 잘 몰라요. 저는 잘 모르는데 라이온스 클럽 회장을 딱 맡았다고 회장 취임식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라이온스 클럽 회장이 굉장히 대단하긴 대단한가 봐요. 예, 취임식도 막 성황리에 하고 정치인들까지 와가지고 축하한다고. 그러면서 라이온스 클럽 회장된 뭐 기념으로 무슨 뭐도 하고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러더니 그 라이온스 클럽 회장 되셨다고 그 장로님이 막 몇 억을 썼다는 거예요. 몇 억을 써가면서 라이온스 클럽 회장직을 1년 동안 감당했는데 돈이 전혀 아깝지 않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주께 받은 직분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했냐고요. 얼마나 시간 쏟으셨냐고요. 아니 세상에 라이온스 클럽 하나 회장 됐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몇 억을 써가면서 몇 억이 아깝지 않고 그분은 매일 사무실로 출근하는, 아니, 라이온스 클럽 회장도 사무실이 있더라고요. 예, 참 여러분 세상의 직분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거늘 여러분 누구한테 받으셨어요? 하나님께 받으셨잖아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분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은 뜻이 있고 하나님이 계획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길만 해서 우리에게 맡기셨다, 맡기셨다, 맡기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직분은 하나님이 맡기셨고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맡기셨음을 믿고 여러분 영광스럽게 여기고 귀하게 여겨서 주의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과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직분이 주어진 것에 대한 목적이 뭐냐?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이 뭐죠? 교회, 교회, 교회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위해서 부름받았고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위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르심에 합당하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내가 직분 받았는데, 여러분, 교회는 온데간데 없고 교회하고는 상관없는 일을 하다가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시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게 뭐냐? 주님의 몸된 교회 사랑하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25년 이렇게 넘게 목회를 하면서 제가 목회자로서 교회 안에서 주의 성도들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볼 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긴 성도들 치고 여러분 잘 안 되신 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요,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요, 예, 가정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세요.
교회를 사랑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교회를 사랑함이 곧 누구를 사랑하는 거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여러분, 교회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요, 교회 사랑이 예수를 사랑하는 것이요, 교회 사랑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 자세로 살아가야 되느냐? 첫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부르심에는 이유와 목적이 있다. 여러분, 부르심 받은 그 영광된 직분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여러분 뭐 해야 되느냐? 부르심 분의 부르심의 이유와 목적에 합당하게 쓰임 받아야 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그냥 심심해서 저 집사, 저 권사, 저 장로 한번 사용해 볼까? 아니, 직분 한번 줘볼까? 아니에요. 이제 2025년을 마무리하고 2026년에 새로운 직분자들을 세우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주의 일꾼을 세우는 데 있어서 여러분, 목회자도 하물며 성도들에게 한 해를 교회 섬길 수 있는 교회의 직임을 주면서 기도하고 고민한단 말이에요. 저는요, 여러분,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세우는데 또 고민하고 또 고민이 돼요. 근데 여러분, 어떤 분들은 야, 이 집사님은 이거 맡겨도 잘할 것 같아. 할렐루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야, 이 사람은 이거 맡겨도 잘할 것 같아. 저거 맡겨도 잘할 것 같아. 아, 요것도 잘할 것 같아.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어. 그러면 여러분 뭐든 맡겨놓으면 잘할 것 같은데 뭐 걱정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어떤 분은 고민이 돼. 이거 맡기면 잘할까? 이거는 잘할 수 있을까? 불안해. 그러면 여러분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죠. 근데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026년 내가 누구누구 집사, 누구누구 권사, 누구누구 장로에게 이런 일을 맡겼더니 야, 걱정 없어. 너무 잘해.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잘하면 또 맡기신다, 또 맡기신다, 또 맡기시는 거예요. 아, 왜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맡기지? 여러분, 나를 돌아봐 보세요. 내가 믿을 만한 일꾼 직분자인지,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와 목적에 합당하게 나는 쓰임받고 살아가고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을 만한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르심의 이유와 목적에 합당하게 쓰임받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와 충성으로 화답해야 합니다. 여러분, 맡은 자의 구할 것은 뭐다? 충성이니라. 충성. 여러분, 주님 앞에 맡겨진 그 직분을 소중하게 여기는 만큼 헌신하는 거예요. 내게 맡겨진 직분을 소홀하게 여기고, 에이, 내가 뭐 집사인데 뭐 권사인데 뭐, 내가 뭘 얼마나 중요한 존재라고, 나 하나 없어도 되지. 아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귀하다, 귀하다, 귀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은 귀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해내는 거예요. 그냥 건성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귀하게 여기고 감사함으로 충성으로 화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뭐예요? 감사와 충성밖에 없는 거예요. 나를 능하게 여기신, 그러니까 뭐예요? 나를 잘할 수 있을 것으로 여기고 맡기신 거예요. 그냥 맡긴 게 아니에요. 에이, 그냥 오늘은 제비 뽑듯이, 아유, 누가 권사가 이거 하면 좋겠다. 여러분, 제가 그럴 것 같으세요? 하나님이 그럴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 부르실 때는 하나님이 그래, 이거 김권사가 했으면 좋겠다, 이 권사가 했으면 좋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귀한 것으로, 잘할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이 능하게 여기고, 능히 감당할 수 있을 거로 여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셨다, 맡기셨다, 맡기셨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세로 그 직분을 감당해야 되느냐? 감사함으로. 아멘. 충성함으로. 아멘. 여러분, 충성은 뭐예요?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게 충성이에요. 여러분, 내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예, 내 목숨을 다해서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그러한 직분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2026년에는 저는 바라고 기도하기는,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직분자로 부름받은 우리 모든 서천중앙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충성되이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과 자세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세 번째, 시작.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충성해야 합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해?
하나님 영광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여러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여러분, 결코 내 이름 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직분자로 부름받았는데 내 이름 내고 나를 알아주기를 원하고 나를 높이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빠지고 나의 나 된 것은 뭐다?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다. 여러분, 이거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드러나면 안 돼요. 내가 부름받았다고, 내가 했는데, 아, 저것도 내가 했는데. 여러분, 참 죄송해요. 제가 서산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한 13년 있다 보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가끔가다 서산성결교회 가면 이것도 보면, 아, 이것도 내가 했던 건데, 야, 이것도 내가 했는데, 이것도 내가 했는데, 아, 이것도 내 손때가 묻은 거네, 아, 이것도 내 아이디어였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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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더라고요. 내가 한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결코 아니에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셨다. 아멘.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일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하실 수 있다, 있다, 있다. 여러분, 나 아니면 안 되지, 내가 했지, 교만이에요, 교만. 근데 여러분, 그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나를 통해 하셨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하셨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쓰임 받을 때가 감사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쓰임 받는 것도 한철이다, 한철이다, 한철이에요. 여러분, 할 수 있을 때 하세요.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예. 지난주에 주일날 예배 끝나고서 이게 자갈 이렇게 조금 했다고 허리가 아플까요, 아플까요? <laughs> 아프더라고. 그거 허리 몇 번 이렇게 우리 장로님도 잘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너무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걷는 것도 힘든 것 같고. 예. 근데 여러분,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건강 주실 때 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 건강해요, 건강해요. 예. 제가 엊그젠가도 누구랑 이렇게 서산에서 같이 오랫동안 사역했던 목사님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통화를 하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누구누구 권사님 아직도 살아계셔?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아계시지. 몇 세인지 아세요? 94세. 근데 여러분, 그 권사님은요, 아직도 새벽 예배 한 번을 안 빠지고요. 예, 그 권사님은요, 교회를 청소하는데, 여러분, 그 권사님은 꼭, 예, 근데 참 그 권사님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주일 강단 대예배 성전에, 강단 성전의 강대상은 본인이 안 닦고. 왜냐하면 닦을 사람이 많잖아. 그래요, 그래요. 경쟁이 심해요, 큰 교회들은. 근데 그 권사님은 소예배실이 많잖아요. 소예배실 강대상만큼은 본인이 닦고. 할렐루야. 여러분, 주일학교 아이들 예배 드리는 곳 강대상, 또 중고등부 애들이 예배 드리는 곳 강대상. 이거는 그 권사님이 꼭 닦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권사님이요, 하나님이 건강의 축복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분보다 연세가 어리신 분들은 다 돌아가셨더라고. 근데 여러분, 94세, 이제 95세 되시는데 쩌렁쩌렁하게, 예. 그 새벽 예배 오시면 목사님 할렐루야. 아이고, 목소리가 얼마나 쩌렁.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 아니면 못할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하지. 할렐루야. 여러분, 맡은 바 직분은 소중하게 여기고 맡은 바 직분에게 있어서는 충성과 감사로 헌신하시고, 여러분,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